어디서 오셨죠?
상주서요.
아, 어떻게 얘기 알고 오셨어요?
예? 아, 저도 좋다가 얘기했어. 여기 좋다고 얘기를 했는데 한번 보다가요.
주로 어떤 점이 좋다고 하시던가요?
예?
어떤 점이 좋다고 하시던가?
그렇게 뭘 하셨나?
아, 하여튼 저는 진호 스님을 이제 좋아하는데, 오늘 처음 왔는데 너무 또 감동적으로 길이 좋고,
예, 예, 너무 생각보다도 너무 막 좋아요.
예.
하여튼.
오늘 이제 49제 이제 있는데, 하여튼 같이 가시면 돼요.
예.
원래의 서원을 저버리시고 영가의 한마를 정보하소서. 신령스러운 한마음으로 미혹하지 않는 건강한 심식으로 구출된 보장이 된자가 풍성한 공덕을 누리게 하소서.
예.
전생의 업장과 맺혀있던 고난들을 모두 난생법이 없도록 지혜와 베풀어 주소서.
스님, 저쪽 갔다. 예. 저기
산 사람도 목욕하듯이 막 돌아가신 자 분들도 목욕을 깨끗이 해가지고는 우리 산 사람이 목욕하고 절에 오듯이 이제 돌아가신 김불의 영가를 갖다가 목욕이라는 의식을 통해 가지고 목욕하고 나면 또 다시 이제 부처님 앞으로 이제 모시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이신 소헌망자모 김매유인 금불의 영가 김불의 영가 금불의 영가와 이 자리에 함께 왕림하신 무조무조 영가시여 주시에서 이미 삼보의 실력을 허지하여 법을 들어 간단한 공양을 마쳤으니 이제 감옥단으로 모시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르시기를 마음을 미혹하지 않으면 육근이 모두 영역하고 한 생각을 돌이켜 목을 비추며 이노자 불국신이라 하셨습니다. 영가시여 대중들이 합장하고 부처님의 대비신주를 공독하여 욕식을 향해 가시는 영가의 앞길을 밝히려 하오니 부디 정신 차려 경청하시고 여러 생 동안 찌던 심신의 때를 말씀이 씻어소서. 목탁 혼자 마음대로 치지 말고 오른손에 맞춰가지고 또복또복. 신묘장구 대다라 이남모라 담바다라야리야 남마야 바도이제 세바라야 모지사다바야 마바 아가로니가야 옴살바바 예수다라나라야 다사 아마카니다바 이나마야 바로이제 세바라다바니라 간다나마야 아발다 이사미 살바타 사다남소가 나예염 살바보 아바마랴미 소다간다냐타 오마루게 아로강급에 쌓인 속진 번뇌의 때 남김없이 시선 영원토록 더럽히지 않는 정정한 몸 얻으시어 평온한 마음으로 극락세계에 남생하소서. 진어는 바다모산이사목 바다모산이사목하레 바다사바니사 목항아래 자강경이는 옴바라사바 옴바라사바 옴바라사바
입을
수노는지는 구로구로 사바 옴도도리 구로구로 사바 옴도도리 구로구로 사바 오험 삼만다바리 숙제요 모험 삼만다바리 숙제요. 김해유인 김불에 영가시오 지극한 뜻으로 갱청하소서. 부처님의 법력을 의지하여 여법하게 모욕하였으니 몸과 마음이 청정하십니다. 이제 부처님의 비밀스러운 진언으로서 저승옷을 준비했습니다. 부처님의 실력으로 만들어진 미한벌은 옷은 곧 여러 벌이 되고 여러 벌 옷은 또한 무수한 옷이 됩니다. 언제나 몸에 알맞아 너무 길거나 짧지 않고 너무 크거나 작지 않나니 전에 입었던 옷보다 훨씬 훌륭한 해탈복입니다. 이제 우리 부처님께서 남기신 다라니를 염하리니 부디왕생건강하소서. 하이제비가 나무 삼만다 법다나무.
금일 영가를 위한 이제 경전인데요. 함께 하겠습니다. 금일 대둔사 법당에서 망자모 김해유인 김불의 영가 49재를 지장보살님과 극락세계 아미타부처님 전에 삼가 발원합니다. 크신 자비로 거둬주소서. 크신 자비로 거둬주소서. 크신 자비 거둬주소서. 다 같이 한글 천수경을 합니다.
없이 백천만겁지난들 어찌 만나래 제가 이제 보고 듣고 가자리니 부처님의 신실한 마지막에 법장미연오 마라나 말아라 오 마라나 걸림없는 대비심에 자리를 청합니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하오니 열반은 적어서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하오니 무의식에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하오니 진리의 몸으로서 이루어지리라. 불산지옥 제가 가면 불산절로, 화탕지옥 제가 가면 화탕절로 사라지며 지옥세계 제가 가면 지옥절로, 아귀세계 제가 가면 아귀절로 배부르며 수라세계 제가 가면 반가운 선에 축생세계 제가 가면 지혜절로 세계 보살마살마 보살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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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부처님께 공양을 올리고 과일을 올리는 시간입니다. 모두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사람은 육신이 있어서 음식을 먹지만 본소큰 강결이 열명영간에게 흡이산단 무간지옥이 대량한상한생 수고암명 초골자등 강렬이 열명영가 금일영가시여 유령목탁수리 들으시나이까.
분명히 신령한 마음으로 들으소서. 그렇지 못하시거들랑 이제 다시 부처님과 필요로 진행되는 소리를 들으시고 금일 영가시여 인연 있는 조상님들과 함께 이 도량에 왕림하소서. 영가를 위하여 저희들의 염불공양하나이다.
진짜 이거 오래됐다. 나무아미타불.
정도는 한 5일 정도는 이제 삼성에서 차를 제공해가지고 우리가 다낭까지 내려오는데 거기서부터는 차가 없어.
아, 네.
하루 20만 원이야. 렌트를 하려고 하니까네. 그래 뭐 5일 뭐 5일이 뭐 100만 원이라.
그렇죠.
그래가지고 그래 하지 말고 거기서 버스를 탑시다. 호치민까지 버스를 타니까네. 야, 고속버스를 타면은 고속버스를 타도 22시간 걸려.
어이, 키 열어졌는가 안 열었는가 모르겠다.
22시간.
어이,
아우, 엄청나네.
버스 22시간 가야 돼.
사람 파김치가 되겠네.
22시간. 유라시아 버스매로, 열차매로.
어이!
그래, 이제 그래 한번 해보자. 이러니까 짐을 줄여야 되는 거야, 가방을. 가방 수를 줄여야 되기 때문에.
그래, 그 가방을 막 미고 타고 그게 지랄이지.
그러니까 아니, 한 버스를 타면 그 버스 계속 가다 쓰고 가다 쓰고 뭐 이래 가면서 가지.
네.
우리 베트남 가서도 보면 2층 버스 댕겼잖아. 그거 타고 내려가야 되는데, 그 요번에는 굉장히 힘들지 않겠나 생각을 해요. 되게 힘들지. 뭐,
일정도 빡빡하겠구만.
일정은 빡빡하지 않아. 우리가 조정하면 되는 건데, 되게 힘들겠다 싶어. 날씨는 더운데, 문덕 씨 오기로 했어.
통역은 누가 하는 거야? 문덕 씨는 한국말을 못해도 우리 뜻을 베트남 말로 표현을 잘해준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그래요?
진짜.